제 얼굴 오랜만이죠. 여기는 깟바섬입니다. 깟바섬. 음, 제 얼굴은 이제 아, 헬멧 쓰고 있죠. 뭐 오늘 오토바이 타고 깟바섬을 한번 돌아보고 있어요. 네. 자, 뭐 제 얼굴은 보셨으니까 이제 여기 풍경을 보여드려야죠. 자, 여기 깟바섬이에요. 오늘 우기라서 어, 요즘이 여기가 비수기죠. 여기 베트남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어제 아침 비행기 타고 오는데 우와, 자리가 빈자리가 텅텅. 그래서 눕코노미 당, 간만에 당첨이 됐습니다. 아, 근데 누워있는 거 싫어하는 일 인이라 누코노미 자리가 당첨됐음에도, 예, 세 자리 중에 그냥 가운데 자리에서 꼿꼿이 앉아서 왔어요. 예, 앉아서도 잘 잡니다. 자, 그래서 어제 하노이 와가지고 어제 오전 네 시간 동안, 예, 여기 깝바 오는 버스표 끊어놓고, 어, 딱 네 시간이더라고요. 그 네 시간 동안 스테이크 <laughs> 이백이십 그램짜리 두 판 시켜서 먹고, 그 다음에 뭐 있죠? 어, 그 다음에 환전도 하고, 그 다음에 저기 어디 갔었죠? 아유, 어제 일인데 까마득하네요. 예. 아, 남성 전용 이발소. 예, 이발소 가면은 왜 facial 마사지도 해주고 두피 마사지도 해주고 하잖아요. 네, 그거 마사지, 어, 잘 받고, 그리고 와서, 어, 모카번, 좋아하는 모카번도 하나 먹고, 그리고 나서 네 시간 만에, 예, 까빠행 버스 타고, 까빠로 버스 타고 배 타고 다시 버스 타고 그러고 왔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지금 보이는 이곳이, 어, 하롱베이 일 박 이 일 투어를 하게 되면 둘 중에 고를 수 있잖아요. 선상, 배에서 잘 건지 아니면 까빠 섬에서 잘 건지. 예, 그래서 저는 여기 일 박 이 일 하롱베이 투어를 그동안 두 번 해봤는데 두 번 다 배에서 자는 걸 택해서, 아, 그 배에서 잤던 장소가 어딘지 제가 알아놨거든요. 근데 그게 바로 여기더라고요. 여기가, 어, 그냥 요런 데서 밤에 배 정박해놓고 저기서 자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기서 잤었고, 그다음에 그 옆에가, 아, 깟바섬, 그, 깝바섬에서 잘 사람은 거기 선착장이 있어서 그 선착장으로 들어오면 이제 숙소를 정해주겠죠. 그러면 거기서 자고 아침에 다시 배 타고 저 배로, 어, 작은 배 타고 자기네가 원래 타고 왔던 일 박 이 일 배를 타고서 나머지 일정을 소화하는 게 됩니다. 여기 캐논 요새, 뭐 여기 깐논 요새라고 써 있던데 거기가 viewpoint로 유명하대요. 그래서 거기를 가려고 갔더니 역시나, 예, 듣던 대로 딱 막아놨더라고요. 입구를. 입구를 막아놔서 거길 못 보니까 주변에 혹시 다른 곳에서 볼 수 있나 싶어가지고 그 동네 샛길로, 예, 차 못 들어가고 오토바이한테 간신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길로 한번 들어가 봤더니 아이고, 동네 개들이 그냥 다 쫓아와가지고 오늘 또 개한테 한번 물릴 뻔했는데, 예, 그래도 다행히 아직까지 베트남에선 개한테 물린 적 없어요. 예, 진짜 개님들이 무섭죠. 뭐 우리 개는 안 물어요 그러는데 그건 주인을 안 물지 몰라도 외지인들 잘 물어요. 그러니까, 어, 특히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예, 음, 외국에서 동남아 쪽 다니실 때는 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나깨나 개 조심.
아, 그래서 간만에 제가 요즘 유튜브 뭐 영상도 거의 못 올리고, 그리고 오늘 또 어떻게 보면 올린 것도 아니죠. 예, 그냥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저 그냥 잘 있습니다 하고 안부 인사차 하나 올려봅니다. 어, 일정이 짧아요. 어제 와가지고 오늘 이제 깟바섬 오토바이로 한 바퀴 돌아보고, 그다음에 내일 다시 하노이 가서 모레 저녁에 가나요? 예, 바로 또 한국으로 가야 됩니다. 짧은 일정이라 또 마이크 잡을지 모르겠어요. 원래 또 댓글에다가 또, 아, 구리오돈님 뭐 먹방 하나 찍어주세요 하면 또 제가 하나 올려드릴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요청이 없으면 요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간단하게, 어, 하롱베이, 어, 하롱베이에 있는 큰 섬 중에 하나죠. 제일 큰 섬, 깟바섬에서, 어, 짧은 영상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